자, 두 수열 an, bn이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그때 limit n제곱 an을 구해보재요. 자, 가조건을 보면 가조건에서는 지금 수열의 합이 주어져 있어. 시그마라는 게 합이니까. 자, 합이 얼마인지 주어지게 되면 n번째 항 일반항을 구할 수가 있는 거야. 어떻게 구하면 되냐면, 자, 보자. 지금 주어져 있는 조건은 k는 일부터 n까지 ak 더하기 bk, 이게 n 플러스 일분의 일이다 라는 식이 지금 가식이죠. 요 식에다가 n 대신에 n 마이너스 일을 넣어주세요. 이게 일종의 요 앞에 거 개념이 sn 개념이고 요게 sn 마이너스 일 개념이야. 자, 그러면 n 대신 n 마이너스 일 넣은 식을 써보면 식이 이렇게 돼요. n 대신 n 마이너스 일을 써주면. 자, 그런 다음에 에스엔에서 에스엔 마이너스 일 빼는 거. 빼는 거야. 그럼 위에 식은 봐봐. 위에 식은 k에다가 일부터 해서 n까지 넣은 거죠. n까지 넣어서 더한 거야. 이 밑에 식은 일부터 n 마이너스 일까지 넣어서 더한 거라고. 근데 두 식을 서로 뺐어. 빼면 n 마이너스 일까지는 서로 상쇄되고 요 식 n 집어넣은 것만 살아남게 돼요. 그래서 좌변의 값은 그 시그마 옆에 있는 식에다가 n, 그 n 대신에 아니 k 대신에 n 집어넣은 것만 살아남고요. 우변은 n 플러스 일분의 일 빼기 n분의 일 이렇게 돼서요. 자, 가식에서 an 더하기 bn이 n, n 플러스 일분의 마이너스 일 통분해서 계산하면 이렇게 되는 걸 알 수 있어. 단 이때 조심할 거 n은 이 이상일 때만 이 식이 성립을 하는 거죠. 지금 뭐 푸는 거랑 비슷한 거야? 자, 에스엔이 주었을 때 an 구하는 거랑 비슷하게 한 거라고. 에스엔이 주었을 때 an 이렇게 구했죠. 에이원은 에스원으로 구하고 에이엔은 n번째 항은 sn, n개 더한 거에서 n 마이너스 개 더한 거 빼는데 n이 이 이상일 때 이렇게 되는 거니까 지금 이 두 번째 거를 한 거라고. 이 두 번째 거에 해당되는 거. 그리고 이제 첫 번째 거는 첫 번째 거 구할 때는 이 식에다가 그냥 n에다가 일을 집어넣어서 첫 번째 걸 구하는 거야. n에다 일 집어넣어봐. k는 일부터 일까지 ak 더하기 bk. 이 값이 k, n에다 일 집어넣으니까 이분의 일이죠. 그러면 요거 계산해보면, 자, k에다 일 집어넣으면 에이원 더하기 비원이 이분의 일이다. 이런 식이 되는 거죠. 그래서 n에, n에다가 일 집어넣었을 때 에이원 더하기 비원은 이분의 일, 그리고 n에다가 이 이상의 값을 넣었을 때는 이 식을 따라가는 걸 알 수 있게 됩니다. 이 두 가지가 가조건의 결론이에요. 자, 그 다음에 나조건에 보면 그냥 이 n제곱 bn의 limit 값이 이라고 주어졌죠. 자, 그래서 이, 이 나조건하고 지금 요게 가조건이야, 가조건. 이 가조건을 결합을 시켜서 이 limit n제곱 an을 구하면 되는데, 얘를 어떻게 구하면 될 거냐면, 자, 봅시다. 내가 우리 지금 나 조건에 보면 비엔에 대한 조건이 주어져 있으니까 그 이 limit n제곱 an식을 비엔에 대한 식으로 바꿔치기 해보는 거야. 어떻게 하면 되냐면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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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건식 있잖아. 요 식을 이용하는 거야. an을 구해보면 an은 마이너스 n n 플러스 일분의 일에다가 빼기 비엔이잖아. 요 식에서 비엔을 우변으로 넘겨주면 그럼 an 자리에다가 요거 an 자리에다 요걸 넣어주는 거지. 그러면 마이너스 n n 더하기 일분의 일 빼기 bn 이렇게 식이 돼요. 그래서 전개해주면 limit n이 무한히 커질 때 n 제곱 더하기 n분의 마이너스 n제곱 플러스 아, 마이너스 n제곱 bn. 자, 전개하면 이렇게 돼요. 그러면 이 앞에 거는 얼마가 되냐면 최고차항의 계수비가 마이너스 일이죠. 그래서 요 앞에 건 마이너스로 수렴하고 뒤에 거는 n제곱 bn이 여기 나식에 의해서 이라고 했잖아. 그러니까 이걸 뺐으니까 마이너스 삼으로 수렴하는 겁니다.